아니야? 아, 됐다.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야, 누구 와서 이거 좀 자르라고 하면 안 돼?
애들? 야, 김예빈 불러. 김예빈 분명 걔 카카오 프렌즈 하고 있을 거야. 왜?
걔네 뭔 수행을 보는 거야?
근데 뭐 캐릭터 만들어가지고
움짤 만드는 거.
아, 진짜 싫다. 원래 있던 캐릭터로 움짤 만드는 거야? 뭔 의미야?
캐릭터도 된다는 거 아니야?
어, 그 박서진 포뇨 그렸어.
더 만들어.
아까 서진이 그래서 짐브리 스튜디오 지어줬어. <laughs> 짐브리 스튜디오.
애니 수행평가하는 서진이.
안에 사람 있음.
지금 몇 개를 완성을 했어요. 짜자잔. 이거 우리 수빈이가 만든 라라랜드. 우리 서진이가 만든 거. 아, 이제 그만할래. 힘들어. 나머지는 전시회에서 <laughs> 보여드릴게요.
올라가면 안 되는 거야?
봐봐.
어? 너? 야, 얘 밟고 올라가려면
타이포그래피 작품입니다.
야, 망할 것 같은데?
야, 위에 잘 맞춰.
야, 망할 것 같아.
왜? 지원쌤! 지원쌤!
쌤! 쌤! 망할 것 같은데?
붙여봐, 잘.
망하면 안 돼. 쌤, 이거 망하면 돌이킬 수 없죠?
쌤, 이미 준비 다 해왔어요.
야야, 잠깐만. 살짝 왼쪽이 내려가야 돼. 왼쪽? 왼쪽이 내려가야 돼. 왼쪽 좀 내려. 아, 맞아요. 살짝. 아니, 잠깐만. 야, 누구 한 명 불러올까? 야, 규태가 일로 와봐.
이거 어느 세월에 해?
이게 뭐야?
아, 여기 이거 망했다.
야, 떡은 그냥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야, 야, 기울었어.
잘 맞춰, 잘 맞춰.
이거요, 이거요.
야, 이거 보고 붙여.
다시.
사장님 월급 아니죠?
이걸 언제 다 해?
말을 하세요.
아, 제 썸네일 아니지?
<laughs> 설명해 주세요.
네, 이거는 제가 만든 타이포고요. 너와 나 이 순간의 자유로운 만에 Free Somebody.
야.
약간 신나는 클럽 느낌, 레트로한 약간 그 스포츠카 타고 달리는 느낌을 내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MC, 오늘의 MC.
네, 저희 학교 홍익 2년 전.
야, 여기 포스터 앞에서 시작. <laughs> 들어온 것부터 시작하자. 별관부터 시작하자. 자, 오늘의 112 리포터 소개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똥꾸.
최수정입니다.
네, <laughs> 홍익 2년 전.
네 번째 전시.
저희 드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홍익 2년 전 전시를 시작하는데요. 지금 애들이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체험, 삶의 현장 속으로 가보실까요?
그거
네, 저희 학교 포스터인데요. 이거 제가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했다고 합니다.
네. 서채원 학생이 디자인하고 최수정 학생이 거들었습니다.
<laughs>
학생이 모든 어플리케이션을 제가 다 만들었어요.
와, 자 이제 다시 가볼까요? 학생과 세상이 만나서, 학생과 세상이 만나서 인연이 되다.
우와.
<laughs> 그런 깊은 뜻을 담고 있고요. 자 이제 슬슬 한 번씩 이렇게 볼까요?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
네, 작품 뭐예요? 지민 씨가 한 작품.
아, 첫 번째 저기 있어.
아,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얘 신발 안 신었어 얘.
<laughs>
아,
어.
의미 있는 작품이에요.
그냥 딱 봐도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박수. 네.
<laughs>
우리 일꾼 홍디고 대표하는 일꾼.
아, 여기.
한마디 해주세요.
마당발, 마당발.
오지 마세요. 자, 여기는 열심히 일하는 우리 서한이랑 규태기가 있고요.
<laughs>
이거 우리 혜빈이.
혜빈이, 우리 혜빈이 만난 지 일주일도 넘었어.
이거 내 거, 이거 제 거. 와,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작품이죠.
젓가락 놀이.
젓가락 놀이. 귀엽죠?
젓가락 놀이.
제가 만든 경고 팻말.
아, 경고 팻말.
아, 이거 수정 씨가 디자인.
아, 여기도 있네요. 눈으로만 봐주세요.
여기는 이제 동아리 전시인데요. 여기 무슨 동아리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아,
이거 두드림 두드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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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두드림.
두드림.
아주 퀄리티가 좋죠. 그리고 여기는 그 모그리지 친구들, 그림을 그리는 친구들이에요.
모그리지.
여기는
<laughs> 여기는
오! 부장님! 부장님! <laughs>
제가 3년 동안 만들어서 3년 동안 이끌고 있는 홍익문방구.
나중에 입학하시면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네, 들어와.
물론 부장은 없지만 2대 부장님이 잘 이끌어 주실 겁니다.
제가 1대 부장이고요.
2대 부장 지금 없네요.
2대 부장이 잘 하고 있으니까 우리 정은이가 아주 잘하고 있으니까.
<laughs> 여기 채원 사우스.
이거 제 담요예요.
<laughs> 아, 담요 새로 장만하셨네요.
네, 이건 작년에 전시했던 제 인포그래픽입니다. 오늘 윤정쌤이 갑자기 주셨어요.
<laughs> 짐이 돼버렸죠? 채원이를 보고 싶다면 10월 30일 날 오면 됩니다.
맞아요. 근데 이미 이건 안 올라가잖아, 그죠?
<laughs> 신발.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아, 이 프로정신이 묻어나는 이 신발.
야,
이거 뭐야?
아, 뭐야 이거?
나 집에 가자마자 씻고 잘 거야.
지금 몇 시야?
아, 뭘, 나 오늘 밤새 시간 10시입니다, 여러분.
지금
10시야?
깜깜하게 보시죠. 아니?
아니야.
아니, 구라친 거야, 열심히 하고.
7시 9분. 7시 9분, 7시 10분. 오늘이 10월 25일 목요일. 오늘 전시 1차 작업이 끝났고요. 내일 금요일 날 수업 다 빼고 전시회만 열심히 해서, 그리고 내일 발표, 대학 발표도 2개나 나오거든요.
진짜 채원이 놓치면 그 대학이 손해입니다, 진짜로.
맞아. 나 같은 인재를, 창의 리더 인재를 놓친다는 것은 굉장한 큰 손실이니까요.
그럼요.
싸바싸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그러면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내일 또 카메라를 켤게요. 안녕.
내일도 옷이 똑같겠지?
<laughs> 신발 벗어야겠다. 뭐야, 먹을 거 아니지?
아닌데 먹을 가방에 있는데.
나 줘. 뭔데?
초콜릿.
나 줘.
안 돼.
왜? 나도 줘. 니 혼자만 먹어 왜?
아, 지금 녹화하고 있는 거야?
응. 빨리 카메라로 찍고 있으니까 너의 선량한 모습을 보여주란 말이야. 안녕. 안 받아? 다시 해봐. 제 거 나왔대요! 와우!
온갖 생쇼를 다 하면서 붙였다.
너무 마음에 들어.
야, 완전 잘 나왔어.
고맙습니다.
봉인시킬게요.
네. 우리 이런 열심히 하는 모습 찍으라.
여러분 보이세요? 채원이가 일을 해요.
그런 말 하지 말고. 마치 내가 카메라 없는데 그래 열심히 하는 것처럼 찍어달란 말이야.
채원 씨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이거 저희 오프닝식 날에 뽑기 할 건데요.
네. 네.
이거를 뽑으시면요, 여기 상품이 있거든요. 짠! 상품이 있습니다.
상품이다.
안녕하세요. 자, 1등 슬라임! 우리 지금 약간 완성이 살짝 됐거든요. 이렇게 한번 찍어주실래요?
네.
파이팅! 내년에도 많이 가입하세요. 우리 정은이가 수고할 거예요. 정은이 찍어줘. 와, 예쁘다. 예쁘다.
영혼이 없어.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뭐 하셨다고요?
오늘 1교시부터 6교시까지 계속 전시 준비만 했어요.
여기 약간 서채원의 인간극장. 여기 아래 그 분리 그 뭐냐 명조체 <laughs> 자막.
빠바바
<laughs>
빠바바바. 지금은 이제 또 전시 때문에 다이소에 가고 있어요.
채원아 차가워. <laughs>
오! 로제 택배!
오! 로젠 택배 그동안 채원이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laughs>
내가 정말 기다렸던 내 스티커! 이거 샀다. 와.
급. <laughs> 자, 내려갑시다. 저거는 우리 똥꾸가 만든 우리 학교 전시회 포스터.
저거는 수정이가 아마 제가 만든 거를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뭐 사셨다고요?
필통이랑 초코송이 당 떨어졌어.
이제 우리 학교 등교 간접체험.
이렇게 우리는 항상 단풍을 맞으며 기분 좋게 등교를 한답니다. <laughs> 아, 너무 좋아.
<laughs> 진짜 진짜 좋아 보인다.
최고의 홍익 디자인 고등학교. 그러면은 이제 일단 다시 별관에 가서 스티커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디자인한 스티커가 또 있거든요.
자, 이것도 이번에 이렇게 슉.
기대해 주세요. 짠.
<laughs>
이제 다시 돌아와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야, 김예빈!
알려줘야지 우리가 알지.
와, 핸드폰 하고 있어, 쟤. 야, 이거만 해.
야, 니 시켜놓고 뭐야?
왜? 야, 근데 그렇게 안 끝났어. 지거 끝났어 이제.
야, 저거보다 작다. 어?
야!
다 해봐.
네가 붙여.
야, 밑에 다 해. 밑에 다 해.
여섯 글자.
야, 네 M이 좀 더 달았으면 가능성 있었다. 내 M을
깜짝이야. 나 M이라고 한 줄 알고 깜짝 놀랐.
야, 현재를.
패드립 친 줄 알았어.
야, 내 거 다음에 뭐냐고 그래가지고.
끝났지?
뭐냐고 비밀번호.
아니.
야, 임선 내 핸드폰 줘봐. 자.
이 대화 너무 이상해.
보여주라고. 야, 풀어주라고 일단.
여기 너무 이상해.
내 거 다음에 뭐야?
야, 임선아 일로 와.
<laughs> 깡패.
야, 이나야.
깡패 아니야, 깡패?
뭐 먼저 할까? 일단 서진이 거 먼저 하자.
아.
서진이의 끊임없는 하마사랑.
왜 니만 봐?
야, 이거 설명해줘야지. 이거 우리 다 있잖아.
어쩌라고.
<laughs> 말할 거 서진이에요. <laughs> 김혜빈, 박서진, 강어진, <laughs> 최수정, 김이나, 신수림, <laughs> 김예빈.
야, 이거.
야, 근데 나름 고걸 돼서 저번에 고기밖에 없었잖아. 볼링공 같이 생겼지만 꽃사슴이라는 거. <laughs> 서채원, 서똥꾸.
이야.
자, 진수빈, 박서진,
복부세.
<laughs> 진은. <laughs> 자, 그리고 슈프레 누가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복부. 네.
복부, 복부, 복부,
아니거든?
복부,
아, 복부 아니라고.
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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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부.
그래, 잘했어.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몰라.
연예인, 연예인.
예쁘다. 예쁘다. <laughs>
이렇게 본 것 같아요. 저거 애자만 안 빠졌어.
야, 분명히 내가 이렇게 들었는데 발등살만 올라갔다.